はい、次。
네, 파이논 여기 있죠? 30 딱 30stack이에요 지금. 자, 40. 아, 안 떴네. 아, 3포 하나. 자, 50. 자, 60. 와, 심지어 광치야 이번엔. 자동 캐릭터도 아니야. 아, 한 번만 구원을 해주세요. 자, 70. 자, 이제 80stack이거든요. 나와야 돼요, 사실상. 80. 나왔다. 일단 나왔어. 일단 5성은 나왔어. 자, 일단 5성은 나왔어. 자, 1, 2, 3, 4. 안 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야, 뒤에 있지, 뒤에 있지! 6, 7, 8, 9, 10. 안 돼!
はい、次。
아, 안 돼. 일단 66연 일단 다 돌려보긴 할게요. 자, 다시 10. 와, 광추 좀 그만 또. 차라리 캐릭터들하고 캐릭터면 환전이라도 돼요. 아니, 이거 억까야. 야, 단차 들어갈게, 지금부터. 그냥 80 찍는다 생각하고 단차 들어간다. 76. 아, 떴다.
아, 76. 와. 아니, 그러니까 지금 156연에 먹었어, 케리드라를. 이거 맞아? 너무 매운맛인데?
잠시 후.
지금 78 있다. 야, 이제 아까 픽돌. 자, 아까 픽돌 이겨내자, 진짜로. 제발. 자, 10스택 간다. 10. 와, 광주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근데 진짜. 이제 50이지. 50. 이번엔 청청작작이네. 60이지, 이제 60. 나 쫄려요. 아, 저 사성광주 왜 자꾸 나와? 와, 3포. 일단, 예, 70에서 일단 잠깐만요. 자, 이제 80, 대망의 80. 80! 자, 뜨긴 떠서, 뜨긴 떠서. 자, 간다. 자, 1, 2, 3, 4, 5, 6, 7, 오, 깜짝이야. 7, 8, 그렇지! 먹었다! 먹었다! 야, 좋았다. 성공적이었다. 좋았어. 성공적이었다. 이번엔 성공적이었다. 나이스, 나이스.